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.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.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암송하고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입니다. 내일 우리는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. 믿음을 가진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. 믿음이 없는 사람은 상황에 따라 움직이지만 믿음을 가진 사람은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신뢰합니다. 이 밤도 주님 주시는 위로와 평안 가운데 거하십시오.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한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며 이 밤도 주님, 주님을 신뢰합니다. 말씀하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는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.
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. 아멘. 오늘 사도들처럼 우리도 고백합니다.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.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옵소서. 절망과 좌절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하오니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. 겨자씨만한 믿음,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믿음을 증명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. 고백합니다. 우리에게 이 위기를 넘어설 믿음을 주옵소서. 이 밤도 참된 평안, 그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깊은 잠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